좋은 회사에 투자했는데 주가가 떨어졌다고 회사를 버려? 좋은 회사 주주인데 내가 그렇다고 지독하게만 거기다 몰빵 친 회사도 아닌데 <laughs> 소량 주주했는데 믿어야죠. 그래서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주식은 되는 사업이고 크게 부자 될 수 있는 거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공부해라. 칠 학년 삼 반이라고 그러지 사람들이. 조금 <clears throat> 연식이 오래됐다. <laughs> 팔십 년대 초부터 했으니까 사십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 책을 통해서 주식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지. 책을 보다 보니까 노무라의 역사 이런 게 굉장히 파란만장하고 돈을 잘 벌다가 망하기도 하고 흥망성쇠가 있는데 하여튼 재미있었어요. 노무라 증권에 대한 이야기가. 그래서 주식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때 그 책에서 주는 어떤 메시지가 아주 강했던 것 같아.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지독한 학식이 아니더라도 그 시세의 원리, 부동산과 주식 이런 것들의 사이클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가슴에 와닿고, 재물이라는 게 버블이 났다가 꺼졌다 하는 그 과정에 작은 돈을 가지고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오잖아요. 가진 것이 작지만 큰 부자가 되고 싶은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는 굉장한 메리트로 작용했지. 그게 시행착오가 이십 년 이상 걸렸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깡통을 여러 번 났고, 장기로 보면 주식은 완만한 산으로 올라가는, 완만하게 흔들면서 올라가는 그 아주 멋있는 그 추세의 우상향인데, 우리가 부동산이고 주식은 마찬가지고 큰 차트로 보면 점점 우상향한다고. 부동산도 안 가는 것 같지만 이러다가 쿡 올라가고 또 기다가 또 이렇게 식으로 올라가니까 주식과 부동산은 다 시간이 지나가면 우상향하는데, 거기에 가장 큰 비밀은 인플레이션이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말도 못하게 가난한 나라에서 부강한 나라가 됐다는 것은 결국 우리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식과 우리 기업의 가치와 부동산의 가치가, 기업이 돈을 잘 벌어서 나라가 부강해짐으로 나라의 땅들도 비싸지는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보다 더 많이 우상향하는 거지. 그게, 그걸 이해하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 단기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단기 시세를 먹으려고 신용도 쓰고 몰빵도 쓰고 막 이런 것들이 하여금 투기를 하다가 깡통을 많이 나고, 투기를 잊고 장기 투자를 이해하는데 이십 년 걸린 것 같아요. 그거를 읽고 매매를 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현재 월가에 많이 있고 그걸 트레이딩이라고 그러지. 또 우리도 이제 그걸 보긴 봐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 같이 이번에 전 국민이 흥분을 했어. 젊은 사람들이 막 빚을 가지고 샀다. 얼른 감각적으로 아, 삼성전자는 이제는 좀 단기 고점이네 라는 게 온단 말이에요. 그런 걸 보지 못하면 어떻게 깡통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깡통이 난다는 거는 인기가 높은 주식을 많이 사서 더 올라가게 기다릴 때가 항상 위험한 거니까 그것을 보는 눈. 그리고 장기 투자는 높은 데서 진입하는 게 아니라 얕은 데서 진입해야 돼. 얕은 데 진입하고 얕은 데는 주식이 하고 싶지 않을 때라고. 모든 경제 상황이 안 좋아서 사람들이 주식에 관심 두고 뉴스는 온통 금융상품이나 주식이나 부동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가 난무할 때 투자할 수 있는 용기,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하나의 큰 추세를 보는 눈, 이런 거죠. 약간의 그 등락을 보는 눈은 오랜 시간이 가면 또 그건 볼 줄 안다고.
잘 보니까 워런 버핏 같은 경우도 보면 우리나라 포스코가 많이 올라갈 때는 팔고, 중국에서도 페트로차이나 같은 것을 많이 올랐을 때 팔고, 버핏이 매매 안 하는 것 같지만 장기 투자하면서도 너무 지독하게 버블이 나면 팔아버린다. 가치 이상으로 많이 올라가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이익 날 걸 다 땡겨 먹으면 주가가 그렇게 높아지는 거예요. 어쩌면 이번에 이격 라인 난 종목들도 그럴 가능성이, 중국의 페트로차이나나 포스코의 차트를 보면 우리가 지금 인기 있는 종목들을 조심해야 될 그런 위치가 아닌가. 특히 미국의 인기 있는 종목들, 나스닥의 종목들을 많이 산 것들이 앞으로 어쩌면 상당히 고통의 시간이 올지 모른다는 거죠. 태반의 사람들이 들어와서 단기 투기를 하다 떠나지. 주식이 어렵다 그러면서 체계적인 공부를 하려면 좋은 선생을 찾아야 되고 좋은 책들을 봐야 되는데 그런 책을 안 보고 거의 단기 매매한 책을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조지 소로스나 이런 사람들 보면 스승이 주식 스승이 아니라 철학 선생이라고. 결국 큰 시세의 흐름도 철학이다. 사람들의 행동에 다 들어있으니까 그걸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책도 많이 봐야 되고 심리적인 공부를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인간들의 심리를 그걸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태반의 사람들이 처음에 와서 투기하다가 떠나. 깊게 공부할 시간을 갖지 않는다고. 투기의 다음, 그 다음 투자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공부를 진입해야 할 때까지는 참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래서 태반의 구십구 퍼센트는 시장에 와서 어떻게 돼요? 파산하고 떠나고 아주 소수의 사람만 오래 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부를 거머쥐는 거죠. 그래서 오래 공부하고 탐욕을 부리지 말고 지키는 것, 공부하는 것, 이것이 제일 중요한 그 투자의 이론이에요. 수강생이 목인 많이 오지만 그중에 구십 퍼센트는 단기 매매로 떠납니다. 단기 매매의 병을 고치지 못하고 떠나. 내 강의를 들어도 십 퍼센트 정도만 제대로 고수가 되는 것 같아요. 안타까운 거지. 강의를 들었다고 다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생각이 딴 데가 있으면 그쪽 방향을 착 바라보고 있으니까 장기 투자에 대한 공부를 못하고 결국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강의를 오래 하는 것도 사람들이 깨닫지를 못하니까, 어, 이번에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입문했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장기 투자가 무엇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고, 주식은 분명히 되는 거다, 부자 될 수 있다, 입증해 보이려고 내가 이게 강의를 하는 거죠. 이티에프는 무작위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상위 종목에서 무조건 이백 종목을 담아요. 그렇지만 팜시스템은 예를 들어서 포스코 같은 건 지금 십삼 년 동안 하락하고 있다고. 근데 그걸 솎아내는 거지. 추세가 우상향하는 종목만 사고 지독한 시세를 내먹거나 부실한 종목은 빼버리는 거죠. 그래서 성장성 가능한 종목, 매출 증가하는 종목들만 골라서 담으니까 성적이 이티에프보다는 나은 거죠. 좀 더, 어, 성장성 있고 핵심 종목을 잘 골라 포트폴리오를 짠다, 이렇게 보면 되죠. 이티에프하고는 좀 성격이 비슷하긴 해요. 그러나 종목이 많기 때문에 지수도 시간이 지나면 우상향 하잖아. 그지? 팔십오 년에 백 포인트 하던 게 지금 삼천 포인트 찍었단 말이야. 우상향 하고 있는데 전 종목을 다 담아도 우상향해. 근데 그 중에서 좋은 것만 뽑아 담은 거지. 더 성적이 좋은 것들로. 카카오 같은 건 상당히 성장이 좋잖아. 큰 시세를 내먹지 않은 종목들로다가 가치에 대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많은 전문가들이 매매하지 않는 종목, 펀드에 담지 않은 종목, 이런 게 좋은 종목이거든. 좋은 종목인데 펀드에 담지 않는 종목이 있어요. 예를 들어 자본금이 작다든가 이래서 다른 사람이 투자하지 않는 종목 속에 좋은 종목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걸 아마 팜시스템이 실천하는 게 아닌가 생각해요.
그거를 수치로 딱 잡아 빼기는 연간을 뽑기 어려운 게, 장이 작년 같은 장은 너무나 좋잖아. 작년 같은 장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는 장이라 그러면 횡보장일 때는 그렇게 수익이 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십 년, 이십 년 평균치로 봤을 때는 연에 한 이십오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이 정도를 바라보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러니까 회원마다 차이가 있다고. 편견 없이, 또 특히 투매가 나올 때는 담기를 원하거든. 막 떨어지고 장이 나쁠 때 이렇게 막 주식을 우린 주워 담거든. 그게 쉽지 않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팜시스템의 특징이 뭐냐면 막 쏟아지고 있는데 장이 막 폭락하고 있을 때 주식을 매수한다고. 오늘 또 장 폭락하니까 매수하자. 장이 올라갈 때는 매수하지 않아. 장이 올라갈 때는. 장이 너무 뜨거울 때는 매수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그 폭락할 때 자, 매수를 잘한 사람, 그런 사람 수익률이 격차가 크죠. 수익이 많이 난 사람은 엄청난 수익을 날 수도 있고, 그런 추운 날 못 담고 빨간 날 담은 사람은 수익률이 아무래도 늦어지겠죠. 그죠? 기간을 두고 장기로 봤을 때 매출액이 중요하고 영업이익이 중요하죠. 물론 또 중요한 거는 씨이오가 중요합니다. 애플 하면 스티브 잡스잖아. 그지? 아마존 하면 누구야? 구글 하면 테슬라. 씨이오를 연상하잖아. 그지? 씨이오가 엄청 중요하다. 결론적으로 영업이익과 매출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거는 씨이오가 중요합니다. 내가 정말 추천하고 싶은 책이 굿 투 그레이트의 주식책에서는 그 책에는 정말 수십 년 올라간, 우리나라 삼성전자 좋은 기업이라고 그러지, 미국에 그렇게 그렇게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그 수십 년간 추적해서 조사해봤더니 결국 씨이오의 덕목이 기업의 성장력이 엄청 중요하더라. 씨이오가 상당히 주가 상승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거, 그걸 좀 중요해요. 물론 이제 힘들었던 게 구십이 년도에도 아주 힘들었던 때가 있거든. 그때는 그래도 견딜만 했는데 아이엠에프 때는 천 포인트에서 이백칠십까지 빠질 때는 정말 힘들었고, 그때는 모든 국민들이 힘들어했을 때니까 그때가 가장 힘들었을 때인 것 같아요. 그 경험을 하고 나서는 이천팔 년 투매 때는 내가 아주 강력하게 매수를 외쳐가지고 이천팔 년, 이천일 년 구일이 테러 이런 것 때 그게 경, 경험이거든. 지독한 패닉에 빠졌던 장의 대폭락을 경험함으로써 자신감이 붙는 거야. 젊은 사람들이 그런 경험을 할 때까지 주식투자를 강하게 하면 안 돼요. 금액을 자그만 가지고 시장을 떠나지 말고 공부하면서 대폭락을 맞아보는 게 전쟁터에 갔다 오는 기분, 정말 좋은 훈련이야. 정말 그때는 포기하고 싶고 힘들었지만 그 시간이 지난 이후로는 그런 폭락 시간이 오면 아, 이건 기회다. 작년 삼월달 같은 때는 어마어마한 기회였죠. 바닥이라고 확실히는 없어. 뉴스나 투매나 이런 사람들의 심리와 견함에서 보면은 지독하게 빠지면 안 빠져. 그래 옆으로 기지. 그런 시간을 오래 갖는다고 이게. 이런 시간대에 그냥 대충대충 담고 참아야지. 그러나 마음은 불편하지. 투자는 언제나 올라가도 불편하고 떨어져도 불편하고, 이게 불편한 사업이야 이게. 그러니까 걱정의 벽을 타고 가는 거야. 이게 어쩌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수명이 단축된다 그럴까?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는 성격, 적합하지 않은 비즈니스야. 부동산 같은 거는 좀 덜한데 주식은 좀 더 예민해서 부동산에 성공한 사람도 주식 투자하면 더 어려울 수 있어요. 물론 수익률은 부동산보다 높죠. 그러나 그만큼 변동성이 심할 때 걱정이 많이 온다는 거지.
외국인들이 구십 년대 초에부터 오픈돼서 들어올 때 보니까 그 나라의 국가에 여러 종목 매매하지 않아요. 랭킹 십 위 안에 거 본다고. 근데 랭킹 십 위 안에 것이 대개 시가총액 삼십 위, 오십 위 안에 들어있어요. 오십 위 종목 안에만 조사하면 되고요. 아직 검증이 되지 않은 회사는 만지는 게 아니에요. 해외를 연구할 때는 최소한도 시가총액 오십 위 안에 들어있는 종목들, 상장된 데 오래되고 영업이익과 매출을 보라 그랬죠. 그게 검증된 회사들. 이제 막 상장된 애들은 그거를 검증할 수가 없어. 최소한도 십 년 이상 매출을 볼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래 십 년 이상은 영업을 봐야 영업을 꾸준히 잘하고 있네 느끼지. 이제 막 상장된 애들을 갖다가 산다는 그 자체가 뭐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치? 그거는 썰에 지나지 않은 거지. 결국 실적이라는 것은 시간이 보여줘야 된다. 최소한도 짧아도 십 년인데 좋은 회사를 연구해봐. 삼십 년, 사십 년 지난 다음에 산다고 돈 안 되나? Good to Great라는 책을 이제 추천하면서 드리는 얘기인데, 정말 좋은 회사들이 날아가기 위해서는 아주 오랫동안 바닥에서 긴다고. 그런 종목이 애플이라고. 애플 같은 거는 수십 년간 밑에서 기었어. 그러다가 어느 날 부상하기 시작했잖아. 그렇게 주가가 바닥에 기는 시간이 오래, 그러니까 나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바닥을 기어야 된다고. 그런, 어, 이론이 있으니까 플라이휠이라 그러지. 바닥에서 나르지 못하지만 계속 바퀴는 굴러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굴러가는 바퀴가 어느 날 부상을 하는 거라. 그러기 위해서 오랜 기간 땅바닥에서 <laughs> 기는 회사들을 연구해 놔야 되겠다. 신규 상장 종목은 가급적이면 초보자가 안 만지는 게 좋아. 신규 상장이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신규 상장 종목에 상한가 잡겠다고 뭐 따상이라나 뭐나 그 상을 좋아하던데, 신규주는 상장할 때 기업의 가치를 부풀려 들어오기 때문에 비싸. 상장하고 나면 주가가 거의 다 떨어진다고. 아주 극소수 수백 개 중에 하나는 상장하자마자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그런 게 뭐가 있었냐면 네이버하고 에스케이텔레콤 그 정도지. 어지간한 것들은 다 들어와서 바닥을 치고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가 부상한다고. 신규 상장 종목을 연구할 필요가 없어요. 상장할 때 높게 상장되지 않았으면 연구해 볼 만해요. 신규 상장할 때 막 경쟁률이 높을수록 가격이 비싸게 상장되니까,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바이오팜 뭐 이런 것들, 그 아주 시끄럽더니 주가가 돌아가지고 흐물흐물 빠지고 있더만. 그죠? 결코 좋은 게 아니라고. 기다리면 그 주식이 깎아줄 때 좋은 주식이라면 그때 사면 돼요. 에스케이바이오팜 지금은 많이 빠졌어. 근데 더 떨어질지도 몰라. 그렇지만 이제부터는 연구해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한다고. 인기 얼마나 높았냐고. 나는 종목을 많이 담기 때문에 종목의 감정이 이입이 안 돼요. 종목의 감정이 이입될 정도로 담으면 그거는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회사가 많이 떨어져도 별로 밉지 않고 많이 올라가도 감정이 이입이 안 돼. 주식이 뭐가 있는지 몰라야 돼. 그래야만이 주식을 멀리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종목을 짝사랑하고 그 종목에 대한 좋은 아이알을 너무나 많이 알고 있어요. 그 많이 알았을 때가 가장 위험한, 얘기가 많이 나올 때. 예를 들어 요새 같으면 슈퍼 사이클 뭐 반도체만 떠들어대고 배터리 막 배터리 그러면, 근데 그거 사가지고 지금 아마 고점에 산 사람들은 물 많이 먹었을 거라고. 지독한 아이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인기주, 인기주를 조심해야지. 우리는 인기주를 멀리 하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너무나 인기가 높아가지고 폭발할 정도 되면 삼성전자 같으면 구만 오천 원대면 팔아야지. 팔아줘야 돼, 그건.
큰 틀을 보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올라가는 종목 올라가는데 관리를 왜 해? 잘 가고 있는 종목은 너무 많이 많이 담아서 관리가 안 되는 거지. 종목이 많으면 관리할 필요가 없어. 방목이야. <laughs> 방목의 비밀이 있는 거예요. 던져버려야지. 관리를 한다고 사람들이 가는데 주식은 관리하는 게 아니라고. 부동산 관리해? 매수해놓고 잊어버리지? 마찬가지. 주식도 사놓고 잊어버려야지. 그걸 관리한다고? 관리하면 주가 떨어지면 가서 팔고 올라가면 사고? 그렇게 고점 매수 저점 매수하는 거지. 관리하는 사람들이 고점 매수 저점 매수하는 거예요. 좋아 보일 때 사고 나빠 보일 때 팔고. 관리하지 않으면 좋든 나쁘든 시간이 지나가면 좋은 주식은 다 우상향이야. 그걸 믿어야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득도에 거기 가면 오르건 내리든 신경 안 쓰면 오다 가다 올라간다. 이거 믿음이잖아. 그거지. 관리를 왜 하냐고. 좋은 회사에 투자했는데 주가가 떨어졌다고 회사를 버려? 좋은 회사 주주인데 내가 그렇다고 지독하게만 거기다 몰빵 친 회사도 아닌데 <laughs> 소량 주주했는데 믿어야죠. 그래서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팜시스템은 결국 좋은 회사들의 소량 투자하고 방목하는 것, 마음이 편안한 것, 그것이 장기 투자로 갈 수 있는 비밀이에요. 부자아빠가 사십 년 주식형 투자하면서 개인 투자가 어떻게 하면 장기 투자할 수 있을까? 개인 투자가 어떻게 좋은 회사들 골고루 담고서 그 수익을 다 먹을 수 있을까 하는 그 연구에서 온 거니까 팜시스템은 굉장히 멋있는 투자 방법이 아닌가 생각해요. 주식시장에 오면 다들 깡통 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떠나잖아. 그러면서 주식은 안 되는 거라고 하는 사람이 태반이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라고 그러고 안 하던 사람들까지 다 오잖아 지금. 이 사람들에게 시세의 원리를 가르쳐주고 싶어서 하는 거고, 저는 이제 보람이 있죠. 사람들이 더 이상 주식 때문에 고생하지 않고 부자가 되게끔 만들어주는데, 그렇다고 뭐 오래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이제 앞으로 짧은 시간 내에 일, 이 년 안에는 이제 마무리해야 되겠지. <laughs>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단계에 이제 와 있는 단계라 그만할 때가 됐다. <laughs> 제자들이 돈을 벌어가지고 계좌를 인증식하고 소감문 써서 자기 계좌를 보여주고 날 찾아왔을 때 그거보다 더 보람 있는 게 없잖아요. 그리고 내 강의를 통해서 인생이 바뀌었다고 하는 사람들, 사실 주식을 접하게 되면 다 생이 비참하게 돼. 주식에 마귀가 들어있잖아요. 마귀가. 탐욕이라는 마귀가 들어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그 탐욕을 쫓다 보니까 위험을 못 본다고. 붕어가 보면 미끼만 보지 미끼 속에 들어있는 낚시 못 보잖아, 그지? 주식이 똑같아. 이 주가가 올라가는 거 보지 주가에 올라가는 그 뒤에 낚시가 있는 거 보면 큰 손이 씨를 뿌리고 개미를 잡아먹는 거잖아. 근데 그걸 못 보는 거지. 그래서 그런 위험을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결국 세상은 앞으로 좋아질 거라는 긍정적인 마인드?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이걸 계속 외우는 사람들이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는 사람. 앞으로 내 계좌는 좋아질 거야, 우리나라는 좋아질 거야, 이런 생각하는 사람. 근데 부정적인 사람들은 가난해. 내가 조사해 봤을 때 나라가 앞으로 뭐 망할 거라든지 뭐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마인드가 부정적이기 때문에 좋은 주식을 사서 장기로 가져가지 못해요. 굉장히 중요한 것은 바로 마인드다. 생각이 젊고 긍정적이어야 된다. 음, 요즘에 내가 본 책 중에서 사이토 히토리의 책, 운에 관한 책인데, 그 큰 부자들은 다 운이 따라야 되거든.
투자에는 물론 투자의 기술도 필요하지만 운이 반드시 따라야 된단 말이에요. 운이 좋아지려면은 나는 좋아진다, 나는 행복하다, 감사하다 이런 말들을 계속 내뱉, 되새기고 삶에 젖어 있어야 돼. 부정적인 삶을 살고 부정적인 언어를 쓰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삶이 그렇게 되니까 결국 결론은 언어다. 내가 하는 말이 미래의 나다. 내가 하는 말이 곧 미래의 나다. 그거는 두고두고 끝이 없이 사람들에게는 의심의 문제가 될 것이라고 봐요. 그래서 나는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난 안티에도 연연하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봤더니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나로 인해 성공한 사람들이 많이 생겼으니까 난 그걸로 만족하는 거지. 언제나 찬반이 엇갈린다. 찬티와 판, 안티는 존재한다는 거예요. 난 그거에 대해 연연하지 않고 방송 중에서 허려 안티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절대 그 사람 욕하지 않아요. 왜? 그 사람 말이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 사람한테 얻을 게 또 많이 있으니까. 불평불만 이런 것들은 결국 내가 발전할 수 있는 디딤의 돌이라고 생각해서 절대로 어, 그 사람들에게 내가 화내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거는 두고두고 아마 끝나지 않은 숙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요. 장이 이렇게 뜨거울 때 오면 입문하면 다들 손실 봐. 그래서 입학은 언제나 버블이 났을 때 온단 말이야. 꼭대기에서 입학하게 돼 있다고. 왜냐하면 인간의 탐욕이 계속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서 입학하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작은 손실로 마무리 짓고 옆으로 비켜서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 기차는 한 방향으로 가다가 다른 방향으로 꺾으면 다른 방향으로. 지금 보면 올라가다가 하향 방향 기차가 오는데 기차하고 마주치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 그래서 마주오는 기차하고 맞서지 말고 옆으로 비켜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켜서는 건 어떻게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일억을 투자했더니 한 오백, 천만 원 손실 났다 그러면 일단 손절하고 빠져서 그 다음부터 공부를 해야지. 내가 뭐가 잘못된 거지? 좋은 종목을 샀을 때는 그렇게 고생 안 하고 십 퍼센트까지 안 빠져요. 응? 이, 삼 퍼센트 조정하고 또 올라가고 이, 삼 퍼센트 또 올라가죠. 그러면 투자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미련스럽게 잘못된 투자를 가지고 오래 버텨 있으면 녹아나는 거야. 많이 하락하게 되는 거니까 그걸 피하는 방법은 일단은 지켜서라. 구십 퍼센트라도 현금을 챙기고서 공부를 해. 또 하나는 절대로 융자를 쓰지 마라. 신용융자를 쓰게 되면은 그건 꽝통이니까. 그리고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신용융자를 쓰게 되면. 그러니까 절대 신용융자를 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한 조언이에요. 초보자 때는 추세의 방향을 알아야 되니까 돈을 벌려고 하지 말고 작은 돈으로 실습하는 것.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나 이거는 아주 되는 사업이야. 주식은 되는 사업이고 크게 부자 될 수 있는 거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공부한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공부해라.